나 때문에 아빠 엄마가 얼굴 가려니까
자, 동영상. 여러분들, 자, 동영상입니다.
아니, 케이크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동영상. 자, 우리 큰 사인님 한 번, 한 말씀 하시죠.
아, 축하드립니다.
케이크
내 생일인데?
왜 태어난
아, 이걸 어떻게 삼촌이
웃기려 그런 거야. 웃기려고. 아니, 아, 개그를 개그로 받아들이세요. 무슨 아우 개그로 받아들여요.
그렇죠.
자, 우리 사희범 그 삼촌께서 우리 사오신 케이크를
벌써
자, 45살 생일을 축하드립니다. 자, 손 어머니가 직접 수여하겠습니다.
자, 하나만 꼭 얼른 하셔.
하나만 꽂아.
너무 많이 쳤지 마.
자, 100살까지 사시라는 의미로 하나만 꽂겠습니다. 자, 잠시만요.
아직은 막 치지 마라. 내가 이야기 좀 할게.
아, 시작이 안 된 거예요?
담배 피시는 분들 혹시 라이터
없어?
아빠 있지 않아요?
있어,
뒤에 있잖아.
어디 있어?
지금 피지 말까요?
떨어진 것 같아요. 아마도.
네. 말씀하세요.
제가 언제 우리 모르게 술 마셨어요.
자,
아, 이거, 예, 야, 이제 정말로 이제 이야기를 집중해봐.
네.
내가 50년 전에 정말 어머니를 만났는데 어머니가 테레사 수녀님을 설려요. 최고 각지를 만나서 얘 다섯 낳고 전부 다 여러분 우리 자식들이 건강하고 손자들도 다 건강하고 아주 어려운 조건, 악조건, 최악의 악조건에서 만났는데 지금은 그때에 비하면 너무 정말 훌륭하게 성공이라기보다는 정말 좋아졌고 또 다섯 자식, 손자들, 사위들 아무도 뭐 불편한 점 없이 각자 자기 위치에서 너무 열심히 살고 정말 훌륭한 게 나한테는 참 눈물이 나도록 기쁘고 반가운 이야기야. 정말 앞으로도 지금처럼 조금 더 변함없이 누구에게 누 끼치지 말고 내가 생각하고 있는 모든 목표의 달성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길 바라고 여러분 우리 자식들이 모두 건강하기를 기도할게.
감사합니다.
네.
이거 전부 다 단 들어와.
없는데요?
자, 우리 자식들, 손자들의 건강을 위하고 앞으로 무궁무진한 발전, 가정의 행복을 위하여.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생일 축하합니다.
하나, 둘, 셋.
아니 근데 얼굴이 많이 예뻐졌어. 아, 진짜로.
할머니 이뻐졌다니까.
아, 진짜 뭔가 아니 예뻐졌어. 저 재벌집 회장님 약간 사모님 같은 느낌이야.
근데 뭐 내가 할 말 아니지만 엄마가 늙어가면서 훨씬 점점 좋아지고 얼굴형이 참 좋아져. 정말.
아니 미국인 같은 느낌이야.
아니, 서로 서로 마찬가지야.
이제 꺼도 돼?
이거.